남한강 신륵사. 신륵사는 남한강변에 위치하여 경관이 매우 아름다운 사찰로 여주대교가 놓이기 전까지는 인근에 나루터가 있어 배로 드나들었다. 일주문과 불이문을 지나면 왼쪽으로 구룡루가 보인다. 구룡루는 원효대사가 연못이 있던 자리에 신륵사를 짓고자 기도할 때 연못에 살던 아홉 마리 용이 승천하였다는 전설과 관련이 있는 누각이다. 구룡루 맞은편에는 극락보전이 있다. 금당 앞에는 보물인 구름과 용무늬가 아름다운 다층 석탑이 서 있다. 극락보전 왼쪽으로 조사당이 있고 북쪽 언덕으로 올라가면 나옹선사 석종부도와 부도비, 석등이 있다. 구룡루 앞에서 오른쪽 언덕으로 오르면 벽돌을 구워 만든 다층 전탑이 남한강을 배경으로 세워져 있고 그 옆 계단 위에는 대장각 기비가 있다. 그 앞에는 나옹선사의 호를 딴 정자 강월헌이 위치하고 있다. 신륵사 경내에는 일곱 점의 보물과 유형문화재 한 점이 있다. 진평왕 때 원효대사가 창건했다는 설이 있지만 이를 뒷받침할 유물이나 유적이 없고 남아있는 유물과 유적은 모두 고려 말에서 조선 초기의 것이다. 고려시대 말기 나옹선사가 이곳에서 머물던 중 입적하면서 신륵사는 명성을 얻고 번성하게 되었다. 조선 초 숭유억불 정책으로 성장세가 위축되다가 세종대왕릉이 근처로 옮겨오면서 세종대왕의 명복을 비는 원찰이 되면서 다시 번창하였다. 임진왜란 때 승군을 조직하여 싸웠으며 이때 극락보전을 비롯해 대부분의 건물이 불에 탔다. 현종 무렵부터 다시 증수하기 시작하여 오늘날에 이른다.